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아무 K-pop 노래를 틀었을 때 과연 냥냥이가 <laughs> 그 가수와 이제 제목을 맞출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신,
제가 러시아에서 예전에 뭐 공부할 때도 그냥 집에 있을 때도 케이팝 노래들 많이 들었는데 <laughs> 뭐 요즘 좀 줄였지만 <laughs> 그래도 잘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옛날 K-pop 위주로 한번, 근데 아주 완전 랜덤이야. 거의 10년 정도 차이나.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반짝반짝. <laughs> 지지지 소녀시대.
응? 오, 맞아.
이건 뭐?
잘하는데?
아! 슈퍼주니어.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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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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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이 막혀 막혀 막혀.
와, <laughs> 잘하는데.
아, 뭐야 이거? 아, 그 티아라?
응, 맞아.
Go Crazy? Going Crazy?
너 때문에.
Run, Run. 이건 소녀시대 Run, Run, Run.
런런런?
Run, Run.
런런런?
Run, Run, Run.
런데블런?
아, 맞아. 시스타 My Boy.
얼, 잘한다, 너. <laughs> 춤까지 알아?
<laughs> 티아라 랄리폴리.
이 노래 명작.
아, 이거 들어봤어. 아, 무슨 시크릿이나 뭐 스타 뭐 그런 느낌인데 모르겠다.
몰라? 알려줘?
들어봤어.
원더걸스 Be My Baby.
야, 이건 엠블랙 월 정쟁이야.
어, 맞아. 너 진짜 많이 한다.
알잖아.
이거는 다 알지.
강남스타일. 오빠 강남스타일. <laughs> 하이 강남스타일. <laughs> 시스타 나간다.
오, 잘한다, 너.
알잖아. 멈춰서. 트윙클. 소녀시대 TTS.
티티?
TTS?
태티서. 태연 티파니 성.
응, TTS.
몰라?
알아. 아, 너 때문에 미쳤다. 아, 뭐지 이거?
아, 아, 아.
아, 아는데 모르겠다.
말해줘?
어.
걸스데이 기대해.
아, 나 제목 왜 이렇게 모르지? 넌 노래는 아는데.
왔어.
B1A4.
날에
근데 제목은 몰라. Beautiful Girl인가 Beautiful Night인가 뭔가 그런 거 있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으아, 모르겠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무슨 일이야 나왔어.
아, 제목 왜 이렇게 모르지?
똑바로 말해. 어?
아우, 아, 사랑이요. 너는 빼고 너무요.
아니요, 제 노래를 <laughs> 맞추세요.
엑소 몰피지 이거 그래 울 내가 울 아우 Give it to me.
음.
크리시스 다 Give it to me.
맞아. 너 진짜 많이 한다.
이건 당연히 내 사랑하는 동방신기지.
뭐 제목 제목 <laughs> 5, 4, 4, 2.
그거 Spellbound 수리수리 마수리. 아? 아? 잠시만. 잠시만 알아 이거 하지마.
Say something.
아, 하지마. 아, 기억 안 나.
<laughs> 진짜?
어.
못 맞추겠지.
아니 이거 윤호랑 창민 두 명만 이렇게 부르는 노래인데 최신 노래인데 잠시만.
말한다, 말한다. 제목 말한다. 제목 말한다. 너 모를 것 같아.
아니 알아. 아는데 기억 안 나.
말이죠?
응.
이거 끝난 다음에. <laughs> Something.
아, 그래.
<laughs>
Something이랑 수리수리가 어 마지막 두 개 남았지.
다음 거. 헐, 이것도
Something.
something이야.
Girls Day something이야.
<laughs>
Must be something.
이거 진짜 좋아.
어, 이게 뭔데?
가사는 아는데 너.
이거 방탄소년단인데. 아, 그거 상남자?
어, 맞아. 상남자.
Say what you want, what you want. 이거 그거야. 나나나 까탈레나.
누구? 누가 불렀어?
오렌지 캐러멜. 나 근데 애프터스쿨보다 오렌지 캐러멜 제일 좋았었어. 뭔가 노래들 특이한데?
더 상큼한 노래야. 맞아.
이것도 엑소. Call me baby, call me baby.
다 알아, 너?
그래서
우아하게.
누구야?
우리
진짜 몰라?
우아하게.
트와이스.
어, 그런 거 같았어.
<laughs> 네 개, 너 이렇게 네 개 틀렸어.
BTS I Need You Girl. 이건 알지.
잘하네.
Yeah. 아, 아, 예. 마마무. 아, 오, 예.
어?
아, 오, 예.
음, 오, 아, 예.
오, 아, 예. 뭐, 아무튼 똑같이 말하잖아. 불태워라.
라라.
BTS 불태워라.
불태워.
불타오르네.
어.
<laughs> 파이어.
<laughs> 불태워라. 라라라.
불태워버려. 이거 항상 이해 못하는 노래들 나오는 아이오아이.
올. <laughs>
워터맨이든 뭐 또 뭐 있었지? 아이오아이 또 뭐 있었지?
핑미. 핑미, 핑미, 핑미.
아니 그리고 또 핑미 핑미도 똑같이 말만 하고 워터맨도 워터맨 계속 그거만 하고.
말하면, 말하면.
아무튼 다음은 엑소.
더한데?
아, 우리 자주 불렀던 노래야.
음.
네 맘속에 가리는 채 죽어도 영원히 살래.
몰라?
아니, You call me monster.
아, 이것도 아이오아이야.
아, 이것도 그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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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터맨 워터맨 워터맨.
핑미, 핑미, 핑미.
다 같은 말만 했네 이거. 멀어져요. 더 조금씩 멀어져요.
시 멀어져.
이거 우리 제일 많이 부르는 것 같다.
맨날 불러.
봄날 방탄소년단.
아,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
보고 싶다. 가시나. <laughs> 가시나 성민. Forever young.
야. <laughs>
<laughs> 이거 블랙핑크.
어, 맞아.
어. 난리가 나. 마마무. 난리가 나. <laughs> 이거 제목은 모르는데.
곧 나와.
응. 고고 베베. <laughs> 엄마, 이거 들어봤어? 아, 아는데.
너 진짜 알걸?
아, 이거 알아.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지돌의 세뇨리타.
아.
아, <laughs>
제목 진짜 모르겠다. 노래 다 아는데 제목.
맞아.
아,
음, 음.
끝? 진짜?
너 8개 틀렸어.
더 하고 싶어.
한 25개 중에서?
어쩔 수 없지.
<laughs> 잘하는데?
제목만 몰라. 아니, 노래들 계속 이렇게 듣다 보니까 제목들도 이렇게 섞이고 뭐 누군지 <laughs>
너 공부 안 하고 계속 이것만 한 것 같아. 계속 그냥 공부 안 하고 일부러 이렇게 듣기만 하고.
아니, 공부할 때도 그냥 뒤에 K-pop 딱 플레이하고 계속 공부했는데.
어, 근데 옛날 노래 진짜 많이 한다.
응.
뭐 최신 노래도 진짜 많이 하고.
어, 근데 신기한 거 나 여자 그룹들 더 잘 맞췄던 것 같다.
그래?
응.
아닌 것 같은데? 트와이스 몰랐잖아.
맞는 것 같아.
<laughs>
아이, 다른 트와이스는 맞췄잖아.
그건 맞아.
왜, 근데 예전에 뭐 진짜 남자 그룹들 엄청 많이 들었어. 여자 그룹들은 그냥 뭐 가끔 막 엄청 막 유명한 노래면 그때만 들었고.
음.
근데 지금 <laughs> 여자 그룹들 더 많이 맞췄던 것 같다.
<laughs>
내가 들었던 그 남자 그룹들 다 없었던 것 같다.
근데, 음.
내 옛날 K-pop 다시 돌려줘. <laughs> 아무튼
그래도 이 정도면은 되게 선방했네. 잘 맞췄네, 많이.
<laughs> 여러분 몇 개 맞췄어요?
<laughs>
<laughs> 댓글에 남겨주세요. <laughs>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